룰은 룰이다. 어쩔 수 없다.
다시 등장했어요.
부캐, 부캐가 너무 많아서 최대한 부캐를 막기 위해서. 야, 이염 등장했습니다. 이염.
아, 이염 선수 등장했어요.
아, 이 선수.
과연
아, 이 선수. 무개념에서 사왕으로 꼽히는 이염 선수입니다.
아, 이 드디어 오전에 그 오전 오전에 그 이상 상황이 등장을 했어요.
사왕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무개념에서 상왕급이에요. 무개념전에서.
다른 의미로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죠. 개념전의 실력은 미주세요, 이 선수.
과연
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직맹이라 이염아.
무개념의 실력이 개념에서도 이어질지.
이염 선수 상당히 유명한 선수예요. 저 선수 무개념에서 사왕으로 꼽히는 선수예요.
자, 일단 선빵은 가이자로얄이 맞고 시작하는데 물음표를 치고 있죠.
빨리 시작해 그냥. 그래, 한 대씩 한 대씩 해라. 자, 고 시작하십니다.
아, 페어플레이예요.
이 선수 이염 본캐 맞아요. 이 선수 아프리카 방송한 이염 선수 맞습니다. 파동. 하지만 로얄 선수는 격군 개념전의 오존층.
아, 지금 두 선수 다 거리 싸움과 근접전, 아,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아, 하지만 가이자로얄이 근소하게 앞서 나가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격군 개념 유저를 확실히 이길 수 없나요, 이염 선수를. 로얄 선수는 확실히 격군 개념전 선수입니다.
아,
전 선수는.
음지의 상황은 양지의 오존에 비비지 못하는 건가요?
그렇죠. 아, 이염 선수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지하세계의 상황이 지금 얻어 터지고 있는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격군 개념전이에요. 무개념전 아닙니다. 이염 선수 상대는 오존층 로얄이에요.
아, 하지만 명성과는 다르게 너무너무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염 선수.
아, 이염 선수 이게 뭡니까 지금. 골래기 맞습니까? 골래기. 아, 마무리 초키는 이염 선수, 아, 이거 구력이에요, 구력.
마무리 강주먹 강발.
아, 구력입니다.
지금 채팅창에서 저 이염이 과연 본캐 이염이 맞는지 의혹이, 의혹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격군 개념전이에요. 지금 이염 선수 무개념전 아닙니다.
아, 지금 현재 이렇게 본캐와 만나는 의혹에 대해서 해명이 필요한 이염 선수.
이 선수 이염 맞습니다. 아프리카 방송 이염 선수. 제가 봤습니다. 아프리카 방송 이염 선수.
아, 다시 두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는 십삼 연승 가나요? 아, 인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이염 선수 손이 풀린 건가요?
확실히 승기를 잡아라 이염아. 아, 안되죠 지금. 다시 피가 말리고 있어요. 지금 말리고 있어요.
아, 터널!
아, 터널. 아, 터널 막는 선수가 왜 이렇게 없습니까? 이러면 안됩니다. 어서 터지네.
깔끔한 기본기로 지금 압도를 하고 있는 로얄 선수.
와, 파동 보세요. 파동. 와, 이
아, 이 선수는 현재 첫 방송부터 블랙리스트와 명예전당 둘 다 입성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기록이란 기록은 다 세우겠습니다. 이 선수가 지금.
아, 기록 브레이커죠.
아, 씨발. 야, 얘들아.
아, 이염 지금 한 대예요, 한 대.
이 초피인가요? 투 초피. 초피 매했어요.
아, 아, 일단 정신승리 조건은 만족했죠.
정신 승리라도 해야죠. 그렇죠.
일단 승리 조건, 아,
반격, 반격 좋아요, 지금.
저, 적은 피해서 지금 엇박 공격을, 아, 마무리.
노련미로, 노련미로 극복해야 돼, 이 선수. 마무리됩니다. 야, 마무리됐습니다, 여러분. 도전자, 이거밖에 안 됩니까, 도전자들.
아, 지금 시청자들도 굉장히 실망을, 실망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 지금 루터씨 눈 돌아갈라요, 지금.
이게 본캐라니.
빡쳐서 지금 눈 돌아갈라요, 지금 루터씨.
아, 이렇게 되면은 다음 경기 십사 연승.
야,
일단 십삼 연승에 성공을 하는 로얄 선수입니다.
야, 문상 만원 넘게 생겼습니다.
아, 세레모니 하고 있어요.
이 새끼 약오릅니다, 지금.
문상은 자기 거다 이거죠.
아, 여러분, 지금 뭐합니까? 사왕, 사왕들 뭐합니까? 손성욱 뭐하해? 손성욱 불러, 빨리. 야백콩 불러. 얘들아. 야, 야박콩 손성욱 불러라. 사왕 손성욱.
아,
아, 이게 뭡니까? 문상 만원이 날라갔어, 날라가게 생겼어, 지금.
자, 과연 마지막.
사왕 등장하지 않았어, 지금. 니들 이길 상대가 아니야, 지금. 사왕은, 지금 사왕 한 명이 등장할 텐데, 지금. 은혁, 야, 은혁 불러라. 어? 어?
아, 현재 루터가 난입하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는데요.
하지만 룰상 그렇게 난입할 수가 없습니다.
루터가 난입하려면 공식전이 아닌 그냥 이벤트 매치가 돼야 되죠.
그렇죠.
아, 그리고 이게 뭔가요? 지금 계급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계급도인데, 지금 오존층은 사왕 바로 아래 단계예요, 지금. 여러분. 천상계예요, 천상계 오존층. 오존층에서 정점을 찍은 자가 사왕이 되는데, 지금,
지금, 아, 로얄 선수는 지금 오, 상황에 다가설
야, 내일 도전해라. 어쩔 수 없다. 룰은 룰이다.
매정하게.